세 명이서 할 수 있는 게임이 뭐가 있을까?
VR 아니
와, 게임 많다.
VR 챗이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정수씨 불러야 되겠다. 안 되겠다. 연락도 없이 잠수를 타?
<laughs> 원래 인생은 잠수라고.
여기가 어디?
너무 잠수인데? 왜 말없이 그렇게 잠수 탔어요?
어.
30분만요?
이거 무료인데.
<laughs> 지금 1시간을 기다렸는데요. <laughs> 공포게임에서 빨리 퇴근할 수 있잖아요. 빨리 오면. 일단은 그 디스코드 들어와 있으니까 일단은 들어오세요. 아니면 좀 재밌는 게임 다른 거 해도 되니까 빨리 들어와 주세요. 정수씨, 눈 깜빡하고 한번 딱 하면 바로 끝나요.
<laughs>
진짜지? 근데 이거 어떻게 하는 게임일까요?
그냥 움직여서 괴물 피한 다음에 사람 얻으면 돼요. <laughs> 뭐 돼지를 얻던지 뭐를 얻던지 그게 끝이에요.
어.
큐님 얼굴이 제일 무섭네.
<laughs>
시작하겠습니다. 준비해 주십시오. 정수야, 돈가스 먹으러 가자.
<laughs>
나 알러지 있어, 돼지고기.
<laughs> 아, 맞아. 미안하다.
맞아. 어우, 살벌하다.
근데 약간 분위기 꽤 괜찮은데요?
어.
우리 그전처럼 한 곳에다가 모아놓고 할까?
이거 내장다리도
구급상자는 일단 모아놔야 되지 않을까요?
그래야 될 것 같아요.
해보신 분 아무도 없으시죠?
그쵸?
네.
이제 처음 하는 거죠?
요번에 나온.
오,
오우씨, 큐님 얼굴이 제일 무서워, 씨. <laughs> 아, 진짜 반짝이는 거 너무 무서워.
무섭죠? <laughs>
빡셀 것 같은데, 이번에?
어, 오,
응?
이건 뭐야, 또? 이건 뭐지?
나 뭐 주웠어.
요번에 이거 필요할 것 같은데요? 지금? 구급상자 말고 새로운 거 있는 거 보니까.
야, 정수야, E로 집는 거고 F로 버리는 거야?
음.
F로 버리는 거예요?
어, 야, 나 돼지 탈출해.
G 아니었어요?
G야, G야, G예요, G.
공간이 어디예요?
큐님. 큐님 너무 무서워요.
뭐야 이 음악은.
진짜 돼지가 있긴 하네.
어?
저 똥을 먹이는 건가?
문 닫혔어요.
구상 어디다 놓으라고요?
죠.
열려요.
볼드모트가 큐오님이에요?
네. <laughs>
어허.
야, 안에 뭐 있나?
모르겠어요. 근데 안 열려요.
오, 깜짝이야.
머리카락이 빠지는 게 확실하대. 오, 뭐야. 돼지들이 사람 먹고 있어. 어?
어?
진짜?
돼지가 사람을 먹어요?
네, 내가 잘못했나?
저게 우리 미래인가?
그런가? 아니, 그냥 우리가 돼지 아닐까요?
근데 이거 뭐 어찌 들어가야 되지? 개구멍을 통해서 들어가야 되나?
네, 개구멍. 오, 잠깐만.
잠깐.
어? 어? 뭐지?
뭔가 기분 나쁜데?
뭐가 시작했는데?
도망 다녀야 될 것 같은데?
뭐가 시작했는데?
이거 누가 뭐 건드렸어? 사실 너지.
아니, <laughs> 나 아무것도 안 했어. 나 개구멍에 들어왔을 뿐이야. 아무것도 안 했다고.
이씨,
범인은 개구멍에 들어간 사람? <laughs> 뭐지?
뭐야, 뭐야.
뭐야?
어?
뭐가 있어. 뭐가 있어. 뭐가 있어. 뭔가 있어.
언니 풀린 거예요? 언니 풀리는 것 같은 느낌이.
뭘.
어? 냉장고 열렸어요.
나 때문인가? 어?
여긴가 봐요.
어?
저희 더 그거 하는 거.
그럼 내가 범인 맞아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저
내가 범인이
혼자 뭐
빨간 머리.
맞았어.
했어요?
네?
여기 들어오니까 약간 뭐였지?
여기 위에 계셔서.
누군가 반기던데요? 괴물이 여기로 갔어요, 누가.
아저씨 혼자 뭐 했어요? <laughs> 그거 언닌가 본데요? 그럼 저희 기름 여기다 모아야 되나 봐요.
그러니까요.
10개 모아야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맨 먼저 모았어야 되는데 지금. 아이씨. 아니, 어디 있는지 이제 나오지도 않네. 양아치들. 뭐 넣고 이거 돌려야 되나 보다.
돼지 넣는.
근데 그러면 저희 그거 뭐지? 기름 미리 넣어 놓으면 되지 않나?
그래도 될 것 같아. 동물팬 1키? 그게 뭐예요?
모르겠어요. 아, 돼지오리 키 말하는 거 아니에요?
그런가?
야, 야, 여기 무슨 편지 있는데 머리카락이 빠지는 것 같아 라고 써있어.
맞아. 봤어. 머리카락이 빠지는 것 같아. 쏙쏙 감아라.
맨들맨. 근데 저희
머리카락 빠지.
탈모인들한테 예의가 없네.
어, 야, 지하실 있어. 봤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얘 뭐야?
돼지 이거 램프를 자외선 램프로 바꾸면 될 것 같아요. 그거 이제 마우스 우클릭하면 될 것 같거든요.
야, 이거 괴물 없애니까 뼈 줌. 근데 뼈 준, 네, 뼈로 잡는 것 같은데요?
뼈로 잡는 건가?
얘네들이 고기를 먹어요. 그 사람 고기를.
마우스 우클릭하면 보라색으로 변환되는데 이거 아님?
그걸로
그거는 그 돌진하는 커다란 돼지 잡을 때 쓰면 돼요. 아까 잡아봤어요.
아, 진짜?
돌진하는 커다란 돼지요?
그런 애가 있어?
네. 저 하나만 실험해봐도 돼요?
네, 해보세요.
이름?
일단 해보고.
저 1번 키를 먹었잖아요.
기름 있습니다. 기름.
이거 돼지요리 여는 거 맞는 것 같은데 언니가 내 앞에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쉣. 존나 무서워.
왜 이렇게 넓어, 여기?
언니 데려왔어요. 언니 보실래요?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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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잠깐만요.
<laughs> 언니 저기 있는데.
안 보이는데요?
근데 저희가 건들 수 있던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정수, 정수씨, 정수씨.
네?
여기 있다.
여기 가보실래?
2층으로 가요. 2층으로 가요. 2층으로 가요.
2 층에 뭐 있다. 언니 있다.
어디, 어디?
언니 무서워.
여기, 여기, 여기 이쪽에, 이쪽에, 이쪽에.
와, 존나 무섭게 생겼다. 저 이번에는.
저기, 저기, 저기.
일단은 한번.
와!
어? 뭐야?
왜요?
돼지.
홍석
일단은,
야, 너,
어딨어요?
뭐야?
응?
아니, 돌아가 버리네?
나 개구멍으로 들어갔어.
아, 아니에요. 이거 그냥 기름 넣어서 그런 거 같아요. 작동하는 거.
그러면 다른 것도 들어가지나?
그럼 저희 기름 4개 모으면 돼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큐님, 이거 기름을 넣고 돼지를 위해서 넣은 다음에 작동해야 되나봐요.
응? 응. 이거 레버 돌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여기 레버도 있거든요.
어, 정수씨, 나 근처에 있는 것 같아.
왜?
아닌가?
근데 이거 저희 거기 떨어지면 죽을 것 같은데?
너 아닌가?
한번 떨어져 봅니다.
화장실이요? 화장실?
죽네?
아저씨 구급 상자 <laughs> 낭비함.
<laughs>
<laughs>
아이, 죽을 줄 몰랐죠.
방송인 아저씨가 구급 상자 낭비했어요.
<laughs> 이거는 운명이야. 유튜버의 운명.
<laughs>
하반신 불수된 사람도 발견했어요.
돼지 먹는다, 돼지 먹는다, 돼지 먹는다. 맞네, 돼지 먹는다, 돼지 먹는다. 돼지 한 마리 잡았어요.
음.
저 한 마리 넣어도 돼요?
그 갈고리에 그거 해 놓으면 되지 않아요? 안
해놔.
갈고리?
돌리는 이상은 안 사라질걸요?
갈고리에 안 걸어질 것 같은데?
이거 똥침이 어떻게 돼요?
2층에 올라가서 해야 될 거 아니야? 응.
근데 이거, 아, 그래서 밑에서 돌려야 되는구나.
음, 나중에.
그 바쁠 것 같아요.
어, 언니다.
큐니 눈이 너무 빨개요.
엥? <laughs>
아, 여기 하나 있다.
아, 뼈다.
오, 돼지, 돼지, 돼지. 헐.
일단 제가 한 마리 잡고 있을게요, 돼지.
<laughs> 돼지 밀당해요?
어, 움직여요, 실제로?
움직여요.
움직이는데?
<laughs>
저거 내가 그냥 할 수 있나? 돼지 들고 있는 상.
오, 야!
그다음에 잡으면 돼?
밑에 와 있어.
밑에 있다.
아, 저거 화 안 나와서 안 돼요. 그거 아껴야 돼요.
가까이 가면 죽겠지?
아니, 화 나면
올라오려나? 올라오나?
네, 잡았어요.
얘 어떻게 들어와?
올라올 것 같은데.
잡았어요.
올라오는데?
어디다 놔 이거? 그래서?
야, 너희
올라온다.
이쪽까지 오셔야 돼요.
난간으로 내려올 수 있거든? 뛰어내리면? 잘 해봐. 어, 이 게임 점프가 되네?
근데 언니 손
어!
돌아간다.
봐봐요. 저거 돼지 가면 아니에요?
돼지 머리 같은 느낌?
정수님 지금 저 계단 위에 보여요?
네, 알겠어요.
저 계단 위에?
계단 위에 저기 무서운 사람 있더라.
어.
근데 지금 위에 두 명이 지금 <laughs> 체류됐어요.
약간 좀 거동이 불편하실 것 같은데.
<laughs>
<laughs> 아니, 뛰어내리면 되긴 한데.
여기 난간으로 뛰어내리면 된다. 이 방에 왜 계신지 좀 불편하네.
저기, 근데 쟤 퇴근을 안 하는데?
그러니깐요. 언니가 저희랑 놀고 싶은가 봐요.
쟤는 어디로 내려와?
몰라. 여기로 다시.
제 제 요괴로 뛰어내리거나 아니면 저 환풍구로 들어가지 않을까요?
저기 뛰어내린 거 아니겠지?
활동하는데요?
아이, 왜 이렇게 여기 좋아해? 니 갈 곳을 찾아. 너의 꿈을 찾으라고.
어, 품바 왔어요. <laughs> <laughs>
홍보하래.
품바, 품바 맞네.
아, 저기 떨어지면 안 돼요? 갈리는데. 시스님이 저걸로 없앴어요. 응급치료.
응.
아, 기분 탓.
<laughs>
야, 밀어버리면 안 되냐? 밀어버리면?
그러고 싶은데 그 전에 죽지 않을까, 우리가?
되지 않을까요?
어, 예, 떨어지는 거 아니야?
떨어진다.
떨어진다.
떨어지기까지 해?
자, 그럼 갑니다.
어떻게 갈아요 여기?
아,
저기 흰색 레버 돌리면은
간다, 간다.
못 갈걸요?
갈고 있다.
어, 갈렸다.
게임이 끊겼어 갑자기.
뭐?
어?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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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근데 이거 가니까 저희들이 환호해요, 돼지 들고.
오, 나온다, 나온다.
소용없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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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돼지. 아, 돼지 가면을 썼구나.
도망, 도망.
가면 쓰니까 좀 낫네.
언니, 화 풀렸다.
오,
아, 화 풀리면 괜찮구나.
예. 언니가 빨간 눈 되면요.
어이가 없네.
저희 도망 다녀야 돼.
아,
그거 보라색빛 안 통해요.
들어가.
이름 어디다 놨지?
퇴근하세요. 와,
저렇게 가는구나.
왜
나온데?
한복으로,
다시 돌아오지?
아이 컨택했어.
한복으로 들어갔어?
아, 다시 돌아와요. 이거 돼지 갈 때마다 한 번씩 언니 찾아오나 본데요, 저희.
아, 개무섭네. 아, 답답해. 존나 답답해. 그냥 잡던가.
아니면 한 번 막을 수 있는데 아직까진 약하니까 그냥 갈까요?
나도 그 생각했어요. 그냥 갈아버릴까?
언니 오잖아요. 갈면은 하나에.
지금 간다!
어떻게 되나? 어떻게 변하나 볼까?
언니 어디 있어?
가면 쓰나? 우클릭 준비?
우와. 아, 가면 저렇게 쓰는구나.
어. 도망, 도망. 언니 빨간 눈이에요. 도망, 도망.
제가 대신 잡혔어요.
에?
뭐야?
안 돼. 피 엄청 흘린다.
잠깐만, 뭐야, 죽었는데?
이거 살아나는 거 귀찮은데요?
왜요?
그거 뼈 주는 그거 있죠. 걔네들 다 잡아야 돼요. 뼈 좀비가 한 풍구를 겁나 카트라이더 하면서 가고 있어요.
카트라이더 망한 지가 언젠데.
왜? 살려드려야 하나, 이걸? 아, 근데 나 구상이 없구나.
저 구상으로 해야 돼. 구상 있는 데까지 기 갈게요.
빨리 끝낼 수 있는 거 맞냐고요.
<laughs>
모르겠어요.
아이씨, 일로 오네. 왜 계속 아이 컨택을 나한테 하지?
어디지?
응? 뭐가요?
여긴가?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언니 있는데 저기?
언니 아직도 있어. 아,
근데 언니 화는 안 났어요. 저거 나중에 할 때 저 언니 뭐 그래서 누가 누가 나 살려줘요?
올라가야지. 나 살려주고 싶은데 걔가 안 떠나요.
<laughs>
없어요? 그 앞에?
돼지 있어서 그거 안 되지 않아요?
없어요, 없어요?
돼지 없으신 분 없나요? 저 좀 살려주시면 안 될까요?
어, 돼지 없어요. 근데,
기다려봐요.
어디?
아, 에이. <laughs>
잠깐만. 어디 갔어요? 얘?
모르겠어. 아! 요 계단에 오지 마요, 다들. 계단 올 때 조심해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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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그러니까 피웅덩이 때문에 저희가 계속 데미지 받아요, 느려지고.
아, 그것 때문에 그렇구나.
계단에 지금 피웅덩이 있어가지고 그런 것 같거든요. 잠깐만,
살려줘.
오!
돼지 들고 있는 분 쫓아가는데 내가 좀.
아, 깜짝아, 씨발.
<laughs>
아이고. 문 밖으로 나가셔가지고.
아, 씨.
아 너무 무서워.
안 돼.
어,
야, 사실 너 뼈 어디였어?
나 죽는다. 나 죽는다.
어,
너 죽는다고 왜 죽어?
나 저거 없어. 저게 없어. 나 저게 없어. 그거 뭐라고 해야 돼?
배터리, 배터리.
배터리가 없어.
너 어딨냐, 너?
아, 죽었다.
어디 계시?
배터리. 와, 무슨
이쪽으로 와주세요. 살려드릴.
지금 누가 누워있지?
네.
조용하신 분이야.
아, 여기 있다.
어, 저 돼지우리 열어도 돼요?
어 뭐야?
언니 화났다.
왜 또 화났어? 왜 또 화났어? 왜 또 화났어?
아 너무 무서워.
오, 저기 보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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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인다. 도망가!
나 쫓아온다. 나 쫓아온다. 나 잡히면 안 돼. 나 잡히면 안 돼. 나한테 오는 것 같은데?
아, 죽을 때
좆됐다.
너 어디 있냐?
도와줘요. 더 도와줘요. 뒤에 있어요.
어디 계신데요?
뒤에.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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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아니,
어, 누가 잡았어.
기호님
누군지 모르는 잡혔어.
근데 시스님 그 우리 안에 들어가면은 저희가 어떻게 해줄 수 없어요.
아닌데?
막혀 있어서.
근데 내가 죽은 게 아니야. 정수야 괜찮니? <laughs>
내가 죽을게.
언니 화났다.
아, 그냥 화내네? 분조장이네.
잠깐만, 돼지 잡고. 아, 언니 어디로 오는 게 도망 다녀.
아, 그러면 이왕 이렇게 된 거 그냥 다 돌려버려.
누가 제 앞에서 죽는데요. 육체가 됐어요.
다 돌려, 다 돌려, 다 돌려버려.
잠깐만요. 언니가 제 앞에 있는데 들려버리면은 제 돼지가 사라질 것 같아요.
제가 죽을게요.
잠깐만요. 언니.
내가 갈게요. 내가 구하러 갈게요.
아, 잠깐만요.
기다려봐요.
아, 핏물이. 잠깐만요.
내가 물릴게, 내가 물릴게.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아니요, 아니요. 지금 가고 있어요. 그럼 지금 돌릴 거예요?
네, 돌릴게요.
저 그럼 대기하고 있어요?
네, 거기 내가 그거 하나 올려놨거든요.
잡히셨어요?
아직이요. 어.
내가 갈게. 지금 누워있는 얘 누구니?
아니,
저 기름 넣어 놓을게요.
야, 얘 길막 좀 해줘. 길막 좀 해줘. 길막 좀 해줘.
길막이 돼? 길막이? 길막 안 돼.
망했다.
그냥 통과해.
좆됐다, 좆됐다, 좆됐다. 안 돼!
아, 언니 화났다, 화났다.
와, 존나 맛있게 먹네.
어, 맛깔나게 드시는데?
먹방인데?
야, 얘 문도 열어.
근데 저희 죽을 때 잘 죽어야 돼요. 계단이나 그런 데 죽으면 저희 갈 때 저희가 아파요.
어떻게 줘? 어떻게 줘? 얘한테? 무슨 키 주죠?
야, 뭐야.
이게 뭐야?
저희 구석에서 죽어야 되지 않을까요?
형 그 구상 줄 때 어떻게 줘요?
언니다. 나 죽어요.
내가 길막 할게요. 나 길막 어딨어요?
진짜 이 구상이 어디 있는겨?
지금 내 위치에 그 귀신이 있어요. 내 위치에.
씨.
내가 얘 위치에서 막으면 되잖아.
오메네. 나 멧돼지한테 당했어. 씨.
아, 어,
저희 다 죽었어요? 안 살리면은 끝나요?
아 안돼.
언니 화났어요?
네?
2층에 있다.
언니 2층에 있어요. 내려갑니다. 내려갑니다. 아, 내려갑니다.
아 뭐야. 아 깜짝아 씨.
<laughs>
죽었어?
와.
끝.
와, 이거 개 어렵다.
어렵다.
이거 어떻게 깨?
사람을 살려야 되는데 다 어디 막 어디론가 숨어 가지고.
그러니깐요. 저는 방금 태어나서.
아이.
<laughs>
와, 우리 시체다.
야! 야!
아, 돼지가 우리를 먹는구나.
어.
와, 근데 이번 언니 너무한다.
넘어가네.
와, 근데 큐님 혼자서 다 살렸네. <laughs>
아.
<laughs>
자야겠다.
<laughs>
어땠어요? 저번에 공포게임 그렇게 하고 싶었 했잖아요. 정우씨.
그때랑 지금이랑 좀 다릅니다.
왜요? 그때는 왜 하고 싶어 했어요, 근데.
제가 약간 미쳤었나 봐요.
<laughs>